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한 주간 있었던 축구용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부츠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 라민 야말의 첫 번째 시그니처 축구화 출시 소식입니다. 아디다스에서 만든 야말의 축구화는 에프오십 Laceless 버전으로만 제작됐습니다. 야말은 첫 번째 축구화의 색상으로 핑크를 선택했는데요. 경기장에서 눈에 띄는 것을 원하고 개인적으로도 핑크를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축구화에는 야말이 자란 고향의 우편번호 뒷자리 삼공사가 적혀있고 인솔에는 삼공사를 손가락으로 표현한 시그니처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야말의 시그니처 축구화의 기능은 일반 에프오십과 전부 동일하고 전세계 삼백사 켤레만 한정 출시됐습니다. 두 번째 소식, 다르윈 누네스의 혼종 축구화 소식입니다. 누네스는 평소 아디다스의 에프오십을 착용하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리버풀 트레이닝에서 갑자기 프레데터를 착용했는데요. 뭔가 이상한 점이 포착됐습니다. 누네스의 프레데터를 클로즈업해보면 일반 프레데터와 다른 것이 많습니다. 먼저 발등의 끈 설계와 텅이 다릅니다. 프레데터는 인사이드 부분을 넓게 만든 비대칭 설계지만 누네스의 프레데터는 그렇지 않습니다. 텅의 모양이 다른 것도 쉽게 확인할 수 있죠. 누네스의 프레데터를 기존 에프오십과 비교해보면 오히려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끈 설계도 비슷하고 누네스는 프레데터에 에프오십의 컴프레션 핏 텅을 적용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발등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부분이 에프오십과 유사합니다. 이 정도면 에프오십에 프레데터 디자인을 입힌 축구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진상으로 확실하게 보이진 않지만 어퍼 돌기도 프린팅일 확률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유명 선수들은 브랜드로부터 자신만의 취향을 넣은 축구화를 지급받습니다. 누네스는 에프오십 스타일을 좋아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프레데터를 신는 것처럼 위장할 필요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네요. 세 번째 소식, 데이비드 베컴의 이천이십오 년 시그니처 축구화 유출 소식입니다. 얼마 전 프레데터 이십사를 베이스로 제작된 베컴의 축구화가 출시됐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프레데터 이십오를 베이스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베컴이 구단주로 있는 인터 마이애미의 유니폼 컬러와 유사한 파스텔 핑크 컬러가 사용됐고 텅에는 오랜만에 보는 베컴의 시그니처 로고까지 새겨져 있네요. 구체적인 컨셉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제품 스펙은 기존 프레데터 이십오와 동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시 일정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입니다. 오늘 부츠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올댓부츠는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